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입니다. 오늘은 엘레강스 신상 플라이 설치를 해볼 거예요. 엘레강스 쉘터의 하프 플라이를 카키 버전과 tan 버전으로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tan 버전이고 하나는 카키 버전이에요. 뭐 두 개가 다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 호응도가 높은 제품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 빛 반사율이 굉장히 높은 아이보리 원단인데 이제 조도는 좀 밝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도를 조금 더 낮춰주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유색으로 저희들이 제작을 해봤고요. 원단은 본체랑 똑같아요. 70데니아의 210T 나일론 실리콘 가공 원단을 썼어요. 그래서 인체의 유해 성분을 다 빼고요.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나일론 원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합니다. 보통 이제 면텐트 쓰시는 분들 좀 오래 쓰시잖아요. 내구성이 좋으니까 오래 쓰시는데, 이런 오래 쓰시는 와중에 조금 질리잖아요. 그래서 조금 변화를 주고 싶으신 분들, 머리 스타일, 헤어 디자인을 조금 바꿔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하프 플라이를 만들어 왔어요. 지금 제 앞에는 엘레강스 니마스터가 있어요. 엘레강스 니마스터, 엘레강스 캔버스 쉘터, 엘레강스 메쉬 쉘터, 세 가지 다 똑같습니다. 재질만 달라요. 사용 용도만 조금씩 다르고, 오늘은 제가 니마스터에다가 지금 새로운 신상 플라이를 한번 씌워보도록 할게요. 엘레강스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영상 좀 제발 좀 보세요. 제발요. 스킨을 가지런히 펼쳐주세요. 여러분들이 엘레강스 설치를 하실 때는요, 입구를 생각하시면 돼요. 입구. 로고가 있는 쪽이 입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입구를 찾아야 돼요. 옆에 날개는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없어요. 스킨을 바르게 펼쳐 놓고요. 바닥에 안쪽에 오염이 될 수 있으니까 그라운드 시트는 꼭 깔아 두시고요. 입구를 정하세요. 어느 쪽으로 입구를 정할지. 엘레강스는 앞, 뒤에 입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입구를 정해야 돼요. 그럼 제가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곳을 입구로 정하면 입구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X로 폴을 껴줄 거예요. 폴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허브 폴은요, 이렇게 들어서 살살살살 흔들어 주시면 다 자동으로 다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한마디씩 끼면 뭐다? 아마추어다. 우리는 뭐다? 우리는 프로다. 아마추어들이 한마디씩 끼고 있죠? 자, 쉽죠? 그럼 입구 두 곳, X자, 양 옆에 날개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가 살짝 던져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던지다가 부러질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던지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클립 맞지 않게 가운데다가 잘 놔주세요. 내가 던지니까 다 똑같이 따라 던지더라고. 가지런히 X로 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6개의 사이드 폴을 조립을 해주시는데 이것도 한마디씩 끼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 폴대 팁이라고 하거든요. 끝에 뾰족한 부분, 요거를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이렇게 집어보세요. 이렇게 6개. 자, 이렇게 끝부분만 이렇게 찾아가지고 집은 다음에 이렇게 흔들면서, 자, 흔들면서, 자, 이렇게 하면 다 조립이 됩니다. 키가 좀 작으셔. 여기서 백날 흔들어봤자 되냐고요. 포인트는요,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서 흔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키 작은 분도 상관없는데 잡아서 올려주면서 흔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다. 요거 잊지 말고 여러분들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야, 이거 정말 편하다. 저희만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돼요. 그런데 알려주는 데가 없어요. 제가 여기에 두 군데죠? X자라고 했어요. 두 개를 꼽습니다. 두 개를 꼽아줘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아일렛을 꼽아주고요. 아일렛을 꼽고요. 클립을 하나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맨 끝에 클립을 바짝 당겨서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이죠. 아일렛에 꼽았어요. 아일렛이 두 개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모든 원단은 줄어듭니다. 축률이라 그래요. 고유의 물성에 따라서 줄어드는 효과들이 있어요. 저희들이 미리 제품이 나오기 전에 축률 가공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설계를 할 때 이미 이 축률을 계산을 해서 설계를 해서 생산을 하는데, 텐트가 줄어들었을 때, 지금은 안쪽에 꼽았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텐트 비 맞고 건조하고를 반복하다 보면 원단이 촘촘해진다라고 하는 시즈닝 현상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줄어들어요. 그러면 바깥쪽에다 꼽으시면 되는 거예요. 폴을 자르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아일렛에 꼽아주신 후에요, 이 마지막 이 퀵 클립을요, 좀 당겨서 걸어주세요. 그러면 안 빠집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팩을 박으시면 팩이 아일렛에 잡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면 팁이 빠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팩을 박지 않더라도 이렇게 클립을 하나 꼽아주면 클립이 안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잡아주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오셔서요, X자로 설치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할게요. 1번, 2번 연결했어요. 자, 3번 꼽아주세요. 3번을 꼽을 때는 자, 옆으로 이렇게 밀어서 활처럼 휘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꼽아주시고 또 살짝 살짝 당겨서 퀵 클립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활처럼 휘었죠. 활처럼 휘었으면 나머지 X자에서 4번이에요. 4번 연결하고 들어주세요. 이렇게 4번 연결하고 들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4번 아일렛에 꼽아주시고 퀵 클립 하나 당겨서 체결해 주시면 끝! 캠핑장 넓은 공간에서 하신다고 하시면 2분이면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이 사이드 폴을 꼽아놓고 세울 수도 있는데, 사이드 폴을 꼽아놓으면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위가 무겁기 때문에 흔들려서 중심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자립을 시켜놓고 꼽습니다. 그럼 내가 키가 160인데 손이 안 닿아요. 여기다 이렇게 대세요.
들어갈 때는 일직선이 되게끔 만들어 주시고 살살살살 흔드시면은 쏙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자, 문제가 있어요. 일직선을 만들어 주려면 이 손 높이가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게 일직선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폴을 좀 적당히 빼세요. 기역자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기역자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들고 올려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살살살살 흔들어 주시면은 쏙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꼽아버리면 저 끝을 보세요. 점점 점점 올라가서 하늘을 보고 있죠? 저도 저건 손이 안 닿아요. 저도 손이 안 닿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양쪽 폴을 다 꼽아 놓으신 상태에서 설치하시면 돼요. 이거 손 안 닿는다고 의자 갖고 와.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사이드도 꼽아서 클립 하나 체결해 주시면 끝납니다. 다 됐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할 거는 쑥 돌면서 여기 빠진 데가 있나 없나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빠져 있다 그러면 이거를 풀러서 꼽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눌러주시면 일직선이 되면서 마찰력이 해제가 됩니다. 그러면서 쏙 들어가요. 빠집니다. 들어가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는 안 빠지고 안 들어가요. 눌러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한번 이렇게 살살 털어보세요. 지금 각 잡힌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하면 각이 잡힙니다. 각 되게 잘 잡혔어요. 여기서 그냥 팩만 박아주면 되는데 이거 뭐 땡기고 각 잡고 땡겨서 각, 이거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잘만 이렇게 퉁퉁 털어놓으면 자리가 잡혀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팩을 박고 시작하는 방법이 사실 괜찮긴 해요. 바람이 불거나 그랬을 때도 날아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상태에서 팩 6개만 박아주시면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걸어서 내려오는 방법, 그 다음에 아래에서부터 걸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르네상스는 불가해요. 르네상스는 무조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시는 게 좋아요. 이 친구는 르네상스보다 10cm가 낮습니다. 2m 10이에요. 그러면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갈 때는요, 창문을 다 열고 밖으로 나가서 체결을 하시면 되는데 불편해요. 제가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설치를 해 나올 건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내려오셔야 돼요. 밑에 하나라도 있으면 위에 설치가 안 돼요. 왜? 옆이 붙잡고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포인트 첫 번째. 그 다음에 문을 열어두셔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지금 바닥에 공기가 없고 거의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 올렸을 때 안 들어 올려져요, 스킨이. 이건 어떤 텐트나 마찬가지예요. 이런 분들의 종특, 강제로 잡아당기면 땅바닥에 쓸려가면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텐트 안에 스크래치가 많은 분들은 이러한 안 좋은 습관들을 갖고 계신 거예요. 들어서 바람을 들어갈 수 있게 해주면 어느 순간에 무게감이 있다는 느낌에서 무게감이 확 줄 때가 있어요. 그럼 공기가 들어간 거예요. 들잖아요. 그럼 공기 들어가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공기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들어가지고 아둥바둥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저도 지금 이거 안 들려요. 르네상스는 더 크고 무거워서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걸어서 슬라이딩으로 가는 방식을 채택을 한 거고, 이 친구는 작기 때문에 가능해요. 이 정도는 가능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바로 들어가지고 올리려고 하면 무거워서 안 들려요. 지금 하나, 둘. 그러면 무게감이 적어져요. 그럼 이 상태에서 들어 올려서 하나를 걸어주세요. 걸었죠? 그럼 일단 아휴, 한숨 돌렸다. 자, 이제 두 개 걸어주세요. 아휴. 자, 이제 세 개입니다. 퀵클립의 장점. 야, 기가 막히다. 그러니까 돌리면 끝나요. 그냥 들어서 놔주세요. 들어서 놔주세요. 엘레강스의 종특이 있어요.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클립은 퀵클립이라는 저희의 특화된 제품이에요. 이 퀵클립은요, 손가락 한 번만 갖다 대면 풀리고요, 살짝 돌려주면 그냥 끝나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잘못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삐뚤어져요. 그러면 일반 제품들 같으면은 잘못 걸려도 자기 자리를 이렇게 움직여서 찾아오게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한번 이렇게 고정이 되면 안 찾아와요. 여기가 터지는 거예요. 잡아당겼을 때. 어떻게 이거를 구분할 수 있냐? 여러분들이 이 모양을 보시면 이게 삐뚤어졌는지 똑바로 섰는지 보일 거예요. 삐뚤게 됐는지 똑바로 됐는지 보일 거예요. 이거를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그대로 따라와서 걸었어요. 그 다음에 그대로 따라와서 걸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그대로 따라와서 걸어요. 자, 이 친구도 그대로 따라와서 걸어요. 그러면 여기 약간 틀어져요. 그럼 살짝 움직여주고, 여기는 많이 틀어졌어요. 이쪽으로. 잘못된 위치에 제가 갖다 꼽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풀러요. 그리고 살짝 옮겨주면 돼요. 저 위에도 맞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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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는 맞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근데 뭐 살짝 틀어지고 그러는 건 괜찮은데 너무 많이 한쪽으로 갔다, 이렇게 해서 내려오시면 되는데, 포인트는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밑에 여기 하나가 걸려 있으면 여기 손이 안 닿아요. 그래놓고 손 안 닿는다고 막 바보처럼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세요. 차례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나도 사람이라 실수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 내가 이걸 놓쳤어요. 만약에 손이 안 닿아요. 그럼 저희는 창문을 열어가지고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메쉬 안 열리는 텐트 은근히 많아요. 저희는 메쉬를 열고 나가시면 손 닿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걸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차례대로 내려오시면 돼요. 팁을 하나 드리자면, 완벽하게 설치하신 다음에 이거를 마킹하시는 분도 계세요. 화이트 같은 걸로 해서 점을 찍어 놓으신다든지 해서 마킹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자, 문제는 여기에요. 여기는 저도 손이 안 닿, 여기는 지금 손이 안 닿잖아요. 그죠? 저거 지금 손이 안 닿아요. 캠핑장 가면 이거 이대로 캠핑하시는 여성분들 되게 많으세요. 왜냐면 이건 사다리를 놔도 안 돼요. 손이 안 닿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메쉬가 열립니다. 메쉬가 열리면 이렇게 나가셔가지고요, 이렇게 손 닿아요.
여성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딱 보고, 좀 다 됐나? 제 위치에 다 갔네? 괜찮네? 잘했네? 자, 잘했어요. 이렇게 자리 한 번씩만 잡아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창문을 열고 나와서 설치하셔도 됩니다. 엘레강스쉘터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플라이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해 보시면, 야, 이거 진짜 가성비 끝내줍니다. 가성비가 가심비죠. 자, 지금부터 탄 에디션 하프 플라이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이 설치하는 건 뭐 똑같죠? 하프 플라이 똑같습니다. 제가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완성. 아이고, 이거 밖에서 보면 되게 이쁘겠는데? 이게 지금 화면상에는 흰색이 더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흰색보다는 요 탄색이 더 많이 보여가지고 이건 직접 봐야 돼요, 여러분들. 예상보다 나는 훨씬 더 이게 괜찮아. 그 다음에 카키. 가운데는 똑같이 TPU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카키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부기창 이만해요. 작아 보이죠? 이만해요. 자, 별부기창 들어있고요. 다시 한번 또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여기다 묶어요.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만 묶어주시면 되는데 위쪽에다 묶으면 뒤로 많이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묶어 놓을게요. 이렇게 이 정도로 그냥 이렇게 잡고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거 하려고 제가 나일론 만든 거예요. 만약에 이거 폴리로 만들면 여러분 이렇게 못 던져요. 나일론이 가벼우니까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그럼 날아갔어요. 이 상태에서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키가 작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안 되면 창문으로 나가도 되고요. 차근차근 해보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자, 보세요. 이쪽도 당겨봐. 이렇게 당겨봐. 그럼 여기는 여기네. 여기는 여기네. 입구가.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그냥 박아요. 묶어놔요. 그냥 밑에다 묶어놔 또 고정하던 뭘 하던. 그리고 살살 이렇게 당겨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맞네. 여기네. 맞죠? 여기도 됐어요. 맞죠? 그럼 여기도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돼요. 르네상스도 같이 적용하시는 겁니다. 르네상스도 똑같아요. 엘레강스랑 르네상스랑. 자, 여기다가 묶어주세요. 이렇게 풀러서 묶어주시고, 이쪽도 제가 로고를 입구에다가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딱 이렇게 당기면 거의 맞죠? 거의 맞죠? 그러면 여기서 뒤에 고정된 상태에서 앞에 당겨주시면 쭉 내려오죠. 이제 옆날개 그냥 당겨서 고정해 주시면 끝나요. 됐어요. 끝. 카키 버전 플라이도 설치가 끝났습니다. 뭐 어렵진 않아요. 몇 번 해보시면 손에 익으시면 금방금방 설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에 공간감이 좀 느껴지실까요? 근데 어두운 면에서는 사실 카키가 훨씬 좀 어두워 보이긴 하네요. 그래서 엘레강스는 당분간 설치를 이렇게 해 놓을 테니까 오셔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고 구매하셔도 돼요. 여기에 성인 10명이 둘러앉아서 I am ground 해도 돼요. 저는 이쁘면 이쁘다, 안 이쁘면 안 이쁘다, 지금까지 그냥 그대로 말씀드렸어요. 근데 얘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뻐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 됐습니다. 다 됐어요. 오늘 이렇게 엘레강스 쉘터의 또 신상이죠. 카키 버전의 하프 플라이와 tan 버전의 하프 플라이 설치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두 개를 다 진행하고 싶지만 여건상 그게 좀 어려울 것 같고, 둘 중에 하나만 좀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해서 좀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